끊어놓고 시간이 많이 나니까 음성에서는 뭐 현장 아침에 출근만 하고 했다 그냥 나오니까.
아니야, 오른손 힘 빼. 오른손 힘 빼.
이거요?
힘 빼고 그냥 내려놔.
시작이니까.
50년 지기 친구, 초등학교 친구들. 남수원 체력 단련장입니다. 군인 골프장이죠. 군인 골프장. 오늘 50년 지기 초등학교 친구들이랑 이렇게 군인 골프장에 와서 골프를 이제 치러 왔습니다. 친구 한 분이 군대 생활을 하다가 이제 정년 퇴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친구의 이제 도움으로 패드를 많이 이제 받고 있습니다. 군인 골프장은 아무나 가서 칠 수가 없죠. 아주 또 군인 골프장은 다른 골프장보다 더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필드에서 친구의 도움으로 오늘도 이렇게 멋지게 골프를 한번 쳐보겠습니다.
좋다. 와.
저는 골프 친 지가 한 6년 정도, 7년 정도 됐습니다. 구력이 한 7년 됐는데 아직까지 백돌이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
잠깐만 조금 더 가시면 연습 스윙만 하고 계세요. 연습 스윙만.
저로 가세요.
응, 보고 있어요.
지금 캐디님 목소리 들리시죠? 어? 오늘 우리랑 함께 할 캐디님인데 오늘 정말로 캐디님을 잘 만난 것 같습니다. 오늘.
네, 이제 치셔도 돼요. Good shot.
오늘 멤버들 중에서 이 친구가 가장 잘 친 것 같아요. 이 친구 비거리가 거의 한 270, 80 나온 것 같아요.
와, 정말 엄청 나간다. <laughs> 이야, 승찬이 참 프로보다 더 잘 친다. 참.
오늘 멤버들 중에서 내가 가장 못 친 것 같아요. 그냥 못 치니까 이제 캐디님이 보기가 안타까웠는가 봐요. 나한테 이제 이것저것 이제 많이 알려주시더라고. 그래서 캐디님이 이제 말씀대로 쳤더니만, 아이고, 후반전에서는 정말 잘 맞더라고. 후반전에서는 전반전보다 한 7타를 줄인 것 같아요. 7타를. 요 이제 하면은 이제 그린에서 홀로 골프공을 넣는 그런 이제 영상 장면인데 아주 이것도 짜릿합니다. 아주 먼 곳에, 저 정도 먼 곳에서 공이 홀로 들어갔을 때, 그때 이제 땡그랑 소리가 나거든요. 그때는 진짜 호무의 전율이에요, 전율. 아주 스릴, 쾌감. 아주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여기 쳤을 때 이 공이 홀로 들어갔을 때 땡그랑 소리가 납니다. 그때 일어나는 전율하고 쾌감, 스릴, 이 맛은 정말로 이제 골프를 쳐본 사람이 느끼는 그런 맛이죠.
시간이 많이 나니까 음성에서는 뭐 현장 아침에 출근만 하고 했다 그냥 나오니까.
아니야, 오른손 힘 빼.
네?
오른손 힘 빼.
이거요?
힘 빼고 그냥 내려놔.
시작이니까.
캐디님께서 가르쳐주신 신의 한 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오른손 힘 빼고 그냥 내려놔. 오른손가락으로 장난치지 마. 멀리 보내려고 힘쓰지 마. 그리고 오른쪽 어깨랑 허리랑 낮추면서 왼쪽으로 돌아라. 이게 신의 한 수입니다. 이렇게 하니까 후반전에 7타를 줄였습니다. 후반전에. 이제 다음 필드에 나가면은 백도리를 이제 벗어날 것 같아요. 캐디님에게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남수원 체력단련장에서 50년지기 초등학교 친구들이랑 이렇게 골프를 치고 왔습니다. 아주 참 보람 있는 하루였어요. 골프 이제 치는 그 이제 맛, 즐거움, 그리고 50년지기 친구들이랑 함께하는 그 시간, 그가 또 이제 행복이죠. 정말로 이제 노년에 내가 느끼는 아주 행복이 아닌가 그렇게 이제 생각합니다. 제가 지금 퇴직을 하면은 퇴직 후 어떻게 노후를 보내야 할까 지금 구상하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제 퇴직이 한 1년 정도 이제 남은 것 같아요. 1년 후에 퇴직을 하면은 내 노후를 정말로 어떻게 보람차고 즐겁고 기쁘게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? 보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제가 지금 1년 이제 남았는데 지금부터 구상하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퇴직하면은 제일 먼저 골프는 쳐야 될 것 같아요. 골프는 한 달에 이제 3번 정도, 10일에 한 번씩 스크린이나 골프 연습장 또는 필드를 이렇게 다니면서 골프로 노후를 이제 이렇게 행복하게 보내는, 보람차게 보내는 그런 이제 계획을 이제 첫 번째로 구상하고 있습니다. 한 달에 3번 정도.